안녕하세요. 엔지입니다. 3급 바둑 시작했고 상대가 흑, 제가 백입니다. 좀 신기한 화려한 수를 흑이 두었습니다. 이 다음 수는 갈라치는 수. 이때는 그냥 3-3이 무난한 것 같고요. 나오고요. 나오고 굳이 스스로 양곤마를 만든 게 아닌가 싶은데요. 귀가 다 파였죠. 이렇게 되면은 이거는 후수인데 굳이 할 필요가 있나요? 이건 뭐 안 찔러둘 이유가 없고요. 굉장히 횡재를 했네요. 이쪽을 안 받으면은 단수 단수 치는 수가 있긴 한데 이거를 이어두네요. 그럼 그냥 뛰고요. 중앙 쪽이 뭐 워낙 좋아서 귀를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신기한 수를 두는 거를 좋아하네요. 귀를 두고 이건 또 뭔 수죠? 붙이고요. 엄청 잘 됐죠. 바싹 다가가서 올리면 이 정도 가고요. 악수 교환인 것 같습니다.
이 돌은 어떡하겠다는 거죠? 여기는 뭐 귀의 집도 있고 굉장히 횡재를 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우, 우화기가 아주 튼튼하게 굳혀지고 있습니다. 이거는 살아가지 못할 것 같습니다. 이러고서 그냥 있고요. 지켜두면 이 돌이 또 답답하죠. 그냥 늘고요. 우화기가 굉장히 큰 것 같습니다. 신기한 수를 정말 좋아하네요. 살아가지 못할 텐데 굉장한 이득을 받죠. 또 이어야 되는데 끊기면 또 죽죠. 흑은 지금 여기를 이어야 됩니다. 이거는 살 수가 있나요? 여기 끊어버리면 이건 선수라 죽었죠? 한 수가 빠릅니다. 이런 건 다 받아주죠. 안 받아줄 이유가 없죠. 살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러면 이 돌만 안정되면 돼서 그래도 귀를 지키고 가고요. 자체로 죽어있죠. 강한 돌에 가까이 붙지 말아야 되는데 이 돌이 또 위태위태합니다. 자연스럽게 타고 나오다 보면 이 돌이 또 끊어버리면은 그만일 것 같습니다.
받을 필요 없는데 받아주네요. 이렇게만 해놔도 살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이미 살아있는 돌이라 이 돌과 이 돌은 또 연결이 됐죠. 좌악이도 곧 죽을 것 같은데요. 좌악이도 죽은 것 같습니다. 치받고요. 모양은 좀 둔탁하긴 하지만 이 돌이 죽었죠.
뭐를 하려는지는 알겠는데 의미 없는 수순 같습니다. 이것도 뭐 크게 문제가 되는 수는 아니고요. 끼워봐야 별거 없고, 아, 이거는 제가 또 실수를 했네요. 그렇다 하더라도 뭐 형세가 좋아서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이 수도 뭐 크게 의미 있는 수 같지는 않고요. 수가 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제는 살아있는 돌이라 의미 없는데? 여기 끊으면 좌변도 크게 먹었죠? 실수한 게 약간 아쉽네요. 아, 여기서 상대가 돌을 걷었습니다. 복귀할 만한 바둑은 아닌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화면 전환해서 간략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전환하는 동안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초반에 특이한 수를 뒀는데요. 보통은 화점이나 소목 이런 걸 많이 두고 이런 수들은 거의 나오지가 않거든요. 이게 썩 좋은 수가 아니라 운영하기가 그렇게 쉬운 수는 아니라 좀 많이 나오지 않는 수인데 상대가 좀 특이한 선택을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귀를 다가오는 것보다 이렇게 중앙을 갈라치는 초반부터 이런 수도 또 좋은 수는 아니라고 알고 있고요. 상대가 좀 특이하게 두는 우주류인가 싶은 그런 바둑을 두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3-3부터 무난하게 시작을 했고요. 굳이 이렇게 해서 양쪽을 스스로 갈라질 필요는 없었을 것 같은데 이 정도만 해놔도 일단 중앙으로 탈출을 했고 안형도 어느 정도 만들어져 있고 그래서 굳이 계속 여기 두고 있을 이유가 없어서 손을 돌려서 이쪽에서 이득을 받기에 우하귀 쪽에 귀를 붙이는 선택을 해보았고요. 이것도 약간 어정쩡한 수죠. 이 돌을 완전히 압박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귀를 지켜서 집을 짓는 수도 아니고 뭔가 이쪽에 받아달라는 것 같은데 아주 뭐 활로도 많고 안형도 있고 당장 죽을 돌이 아니라 굳이 여기에 손을 돌릴 이유는 없을 것 같고요. 의도는 그것 같아요. 이쪽을 받아달라는 의도인 것 같기는 한데 그게 아니라면은 전혀 이제 의도는 알 수 없는 것 같고요. 그래서 별로 받을 이유가 없어서 이렇게 다가서 갔습니다.
이거는 뭐 굉장히 잘 된 것 같고요. 그냥 밀고 밀었을 때 밀고 이렇게 뒀어도 뭐 나쁠 것 같지는 않고요. 여기까지 별로 썩 뭔가 의미 있는 수들이 없어서 썩 해설할 만한 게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흑은 이 수도 실수죠. 어차피 여기는 못 살 테니까 빨리 버렸어야 되는데 실수인 게 여기를 이어지면은 여기가 또 이렇게 이을 수밖에 없고요. 근데 상대가 백돌을 모느라고 이거를 못 본 것 같습니다. 여기가 끊어지는 거를. 그래서 실전처럼 이렇게 진행이 됐고, 여기는 손을 빼도 죽어있는 궁도라 이쪽에 활로가 많아서 이렇게 돼서 이쪽이 다 잡혀서는 여기서 승부가 이미 난 것 같고요. 이 다음부터는 그냥 이제 무난히 지키기만 하면 되는데 저도 약간 욕심을 부려보다가 특별할 거는 없고요. 여기가 아니고 보여드리고 싶은 장면이 있어서, 근데 솔직히 여기서 살 수 있는 방법이 있었는데, 어차피 근데 이 돌이 한 집이 안 나기 때문에 원래 이 돌이 집이 있는 돌이라면 내리고 그럼 잡으려면은 여길 둘 수밖에 없을 때 넘어가면은 살 수는 있을 건데 지금은 뭐 주변 배석 때문에 그렇게 되지는 않고요. 어쨌든 수를 조이려고 계속 먹여치긴 했는데 의미 없는 수들이었고요.
여기서 이 단수 치는 수를 이 돌이 단수인데 너무 쉽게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만 해놓고 먹었어야 약점이 남아서 이렇게 됐으면 이제 완전 깔끔한데 너무 쉽게 생각하고 제 돌이 단수 걸리는 걸 못 보고 그냥 이렇게 죽어버렸죠. 그렇다 하더라도 뭐 형세가 워낙 좋아서 이 하변과 좌하귀가 전부 다 백의 집이기 때문에 너무 형세가 좋아서 흑이 역전할 수 있는 그런 기회는 없었던 것 같고요. 초반부터 좀 이상한 포석으로 시작을 해서 뭐 전투가 시작되긴 했는데 초반부터 좀 백이 승기를 잡아서 편하게 두었던 바둑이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럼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영상 닫기 전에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